오늘 또 이 근처에 또 쓰레기도 줍고 차이나타운 가서 쓰레기를 줄 예정인데 어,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저와 함께 쓰레기를 줍겠다 하시는 분들은 함께 또 비닐봉지랑 집게를 다 나눠 드릴 거니까요. 저희 다 함께 돌면서 또 환경 정화하는 그런 축제를 좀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함께 하실 분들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 아, 그래 그래 얼마나 좋아요. 어떤 축제가 이런 거 없다니까요. 그래서 저와 함께 쓰레기도 열심히 줍고 예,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함께 하실 분들은 몸을 좀 풀고 가야 되니까 요 앞쪽 광장으로 조금씩 나오시겠어요? 천천히 걸어서 여기서 우리 몸 풀고 집게랑 비닐봉지 드릴게요. 음악에 맞춰서 어깨 한번 쭉 돌립시다. 자, 어깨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. 아, 엄마 아빠 감사해요. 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목도 한번 돌리세요. 목 돌리기, 목 돌리기 쭉쭉 돌려주시고, 그렇죠. 어, 좋아요. 둘, 자, 허리도 한번 돌리세요. 허리, 허리. 자, 아, 어, 오호. 차이나는 동구축제, 차이나 축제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다 같이 파이팅! 갑시다. Let's go! 쓰레기 주러 let's go! 가자! 오늘은 제가 여기 부산 동구 차이나타운에서 쓰레기를 주러 왔거든요. 축제하면 쓰레기가 좀 많이 나오니까 좀 깨끗하게 청소하기 위해서 제가 왔습니다. 이런 하수도에 이런 쓰레기를 버리면 나중에 이게 다 막힌단 말이에요. 네, 포토존 들어왔는데 여기 밑에 보니까 아, 기똥찬 쓰레기가 하나 있습니다. 아, 이 포토존에 소주를 까드시면 어떡해. 사람들 사진 찍는 곳인데. 아, 마음이 좀 좋지 않습니다. 아버지, 아버지. 와, 지금 제가 봤던 분들이 가장 많이 주셨어요, 지금. 어떠세요, 주워보시니까?
아, 기분이 좋다는 거.
이렇게 아버지가 이렇게 깨끗이 만들어줬으니까 관객분들께 한마디 하세요.
저도 담배를 피우지만은 담배꽁초를 함부로 버리는 게 아니거든.
네, 맞아.
난, 난 담- 담배를 피우는데 담배꽁초를 내가 호주머니에 넣거든.
어, 어.
그래 버릴 때가 버리는.
음, 이게 주웠던 것 중에 좀 특별한 게 있어요.
담배꽁초가 너무 많아요.
<laughs> <laughs> 이게 원래 그게 현실이야. 받아들이세요. 갑시다. 예. 역시 축제에서 또 가장 나오는 쓰레기가 케이블 타이, 전선 작업을 하시고 여기 그냥 버려 놓으셨네. 아, 좋습니다. 아버지! 그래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버지 왜 이렇게 주워서 주셨어요, 저한테?
어, 뭐 우리 축제 거리니까 예. 축제 거리에 딴 사람들 놀러 왔을 때에 좀 깨끗한 모습이 보이는 게 안 좋겠습니까?
예. 어, 근데 갑자기 저보고 약간 그런 생각도 들었죠?
예, 아까 그 안 그래도 아까도 저 차에서도 봤는데 좋은 일 많이 하시네.
와, 그렇지. 이거지, 이거지. 네. 감사합니다, 아버지.
<laughs> 예, 고마워요 우리.
아, 와, 이거 막 장난 아닙니다. 예. 참여해서 너무 감사해요. 아, 우리 왕자 인터뷰 한번 할래? 예. 자, 자, 너 어떤 거 주웠어요, 쓰레기?
그 유리병?
어, 유리병. 또.
휴지랑 담배꽁초랑 그런 거 많이 줬어요.
어. 어, 근데 근데 버려진 쓰레기 보면서 드는 생각이 있었을 거 아니야? 어.
더럽고 기분이 안 좋았어요.
맞지? 쓰레기 혹시 버리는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?
쓰레기 버리지 마세요.
<laughs>
달려가 내게 어디든.